네, 안녕하세요. 김지윤 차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에서 가장 핫한 경기 남부에 있는 곤지암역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총 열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육백삼십오 세대 이천이십칠 년 오월에 준공 예정인 아파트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분양 조건과 계약 조건이 너무 핫하다고 해서 나와 있는데 지금 바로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곤지암 힐스테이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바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 현관인데요. 굉장히 화이트톤에 예쁘게 되어 있고 바로 옆에는 이제 팬트리 장도 같이 있어요. 안에 보시면은 와, 골프백이랑 이런 것들 수납장도 굉장히 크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맞은편에는 신발장도 네, 공간이 크게 다 나와 있고요. 현관의 입구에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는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이제 욕조와 세면대 이런 공간까지, 비데 공간까지 예쁘게 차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첫 번째 방으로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전세대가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쾌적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제 숲 뷰이기 때문에 저층 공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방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이 안쪽에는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 방을 보신 다음에 복도에 나오면요. 이렇게 아트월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모델하우스에는 화이트와 이제 그린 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예쁜 서, 그 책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서재 공간으로도 예쁘게 꾸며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세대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같이 되어 있어요. 이제 주방으로 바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방 공간도 이제 팔사 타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쁘고 럭셔리하게 되어 있는데요. 옆에는 이제 이런 그릇장까지 너무 예쁘게 잘 디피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육 인용 식탁까지. 그래서 바로 옆에는 이런 수납 공간까지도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보기 싫으신 짐들이라든가 음식 같은 것도 공-, 놓을 수가 있으시고요. 이쪽에는 이제 김치냉장고 공간.
그래서 냉장고, 냉동 공간까지 같이 있는데요. 바로 옆에는 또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에 네, 디귿자 형태로 굉장히 넓게 이렇게 거실을 바라보면서 조리를 할 수 있고요. 수납장과 이제 오븐, 이제 인덕션 위에 후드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어서 요리하기도 깔끔하고 이제 놓기도 굉장히 예쁜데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 여기는 힐스테이트는 창이 굉장히 넓어요. 부엌에 환기 시스템도 물론 갖고 이렇게 갖춰져 있지만 이제 창문이 넓다 보니까 앞에 전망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널찍한 창과 위에 보시면은 수납장도 이제 길게 잘 되어 있어서 부족함 없이 공간 그릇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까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세탁기 공간이에요. 세탁조 공간이고 이쪽에도 똑같이 화장실 앞에는 여기 세탁기 앞에는 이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아주 공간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주방 부분을 지나서 이제 안방을 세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와, 여기는 아늑한 이제 부부 마스터룸이 되실 건데요. 앞에 이렇게 또 테라스 공간에 이렇게 테라리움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예쁘게 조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이제 빨래 건조까지 하실 수가 있고 옆에는 대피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침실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바로 옆에는 또 드레스룸이 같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와, 정말 예쁘게 어, 잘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이쪽은 부부 욕실, 부부 이제 드레스룸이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수납도 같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는 또 공기 순환기까지 같이 되어 있어서 공기 순환도 같이 하면서 답답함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바로 옆에 욕실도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이제 세면대, 이제 변기 이렇게 수납함까지 같이 있고요. 옆에는 샤워 부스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제 거실로 같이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실 부분에 왔는데요. 주방 부분 맞은편에 이제 화이트 톤에 이렇게 예쁘게 조경이 잘 되어 있어요. 앞에는 삼천오백 평의 조경과 이제 곤지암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view 자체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전세대가 남향 배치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천정 에어컨까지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폭도 이렇게 예쁘게 자, 거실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는 조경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또 공원과 조성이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곤지암역에서는 도보로 굉장히 가까워요. 지하철역도 가-, 가깝게 되어 있고요. 이제 네, 힐스테이트 아파트는요. 경기도 곤지암역에서 판교역까지 이십삼 분대, 판교에서 강남까지 십삼 분대로 가-, 가능하고요. 지티엑스 D노선이 강남까지는 다섯 정거장, 십오 분대로 교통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앞에는 또 미니 신도시가 사천 세대로 들어설 예정이고요. 곤지암천까지 바로 앞에 있어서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고 그 초중고 곤지암 초등학교, 곤지암 고등학교, 곤지암 중학교까지 같이 있고요. 인근에는 하나로 마트와 이제 인근 편의시설이 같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앞에 커뮤니티 시설은 굉장히 좋은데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라운지, 게스트하우스, 작은 도서관, 주민 회의실, 워크라운지, 독서실, 공유 오피스, 에이치아이스, 힐스 라운지까지 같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에는요. 여유 있는 주차 공간 일 점 오 세대와 층간소음 혁신차관과 이렇게 세대 창고까지 지하에는 각 호실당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공간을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분양 계약 조건은요. 오 퍼센트로 이제 입주 전까지 계약하실 수 있으시고요. 모델하우스는 상시 운영 중이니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